물러거라. 현감 사또의 자제분이 행차하신다.
구석에 웅크린 거지 칠성이는 말 위에 오른 현감의 아들 영식을 본 순간 심장이 멎는 듯한 충격을 받습니다. 쥐눈처럼 비열하고 탁한 기운이 가득한 저 박복한 얼굴. 그런데 어찌하여 저 자는 비단옷을 입고 정승의 상을 타고난 나는 개와 밥을 다퉈야 한단 말입니까? 세상이 어찌 이리 불공평하단 말이냐? 그때 칠성이를 본 한 노파가 바구니를 떨어뜨리며 그의 얼굴을 거칠게 더듬습니다. 이럴 수가. 자네는 운명을 도둑맞은 개야. 저 말 위의 놈은 자네의 복을 가로채 입은 가짜란 말일세. 도둑맞은 운명, 그 한마디가 칠성이의 머릿속을 번개처럼 내리쳤고, 단순히 가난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내 삶이 송두리째 도둑질당했다는 사실이 그의 영혼을 뒤흔들었습니다. 내 운명의 주인을 기필코 찾아내어 제자리에 돌려놓겠나이다. 부모님 묘소 앞에 피눈물의 맹세를 남기고 길을 떠난 칠성이. 그가 마을 어귀를 벗어나자마자 평온하던 밤하늘이 뒤집히고 마른 하늘의 번개가 발치에 꽂히기 시작합니다. 마치 산천초목이 그의 앞날에 닥칠 비바람을 경고하는 듯했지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길을 떠난 칠성이 앞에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기괴한 첫 번째 시련이 그림자를 드리우며 기다리고 있었으니 운명을 훔친 자는 누구인가? 전체 이야기는 본편에서 확인하세요.